오늘 거룩한 주일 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심으로 누룩을 주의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 지역의 IT 업체에서 직장을 다니던 부장 한 분이 그렇게 바라고 또 꿈에 그리던 판교에 있는 한 IT 업체로부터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들떴겠습니까? 그래서 인터뷰 제안을 받고 인사 책임자를 만나서 의사를 확인하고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막상 협상에 들어가자 생각지도 못했던 어려운 점들에 봉착을 했습니다. 먼저는 연봉이 예상보다 낮았습니다. 그러자 이분은 이런 연봉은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 아주 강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그러자 인사 책임자는 연봉은 그러면 이분이 받는 현재 급여와 동일한 수준으로 맞춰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둘째로 회사에 입사하려면 3개월간의 수습기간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은 그 회사에 입사하는 모든 직원에게 적용되는 인사 규정이었습니다. 그러자 이분은 내가 스카우트 되어서 가는데 무슨 수습이냐, 절대 그런 건 있을 수 없다, 자존심 상해하며 맞섰습니다. 그러자 인사 책임자는 크게 한숨을 쉬더니 정 그렇게 한다면 수습기간을 면제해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중요한 조건들에 대해서 협상이 마무리되자 인사 책임자가 물었습니다. 자, 이제 됐습니까? 그러자 이 부장님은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뭐냐 그러니까 서울로 아니면 경기도 부근으로 이사를 가는 게 가족에게는 작은 일이 아니니까 이사도 하고 또 아내도 그곳에서 새 직장을 알아봐야 할 시간적인 여유가 필요하니까 한 달만 입사를 미뤄도 되겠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 인사 책임자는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해보고 답변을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뒤로 헤어졌습니다. 일주일 뒤 이메일 한 통이 왔습니다. 면접을 받던 그 회사의 인사 책임자였습니다. 메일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동안 말씀드렸던 채용 제의를 철회합니다. 예. 어안이 벙벙했죠. 아니, 멋진 회사에서 연봉도 맞춰준다고 그러고 수습기간도 특별히 열애로 해준다고 그랬는데 왜 갑자기 철회를 할까? 혹시 마지막에 한 달만 미뤄줄 수 있냐고 한 것 때문에 그럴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말한 것은 혹시나 시험 삼아서 얘기해 봤을 뿐입니다. 만약에 안 된다고 해도 이직을 포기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 그런 생각에 지인을 통해서 그 결정 배후의 내막을 알아봤습니다. 알고 봤더니 인사 담당자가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무리한 요구를 계속해 간다면 입사 후에는 더 할 것 같다. 이런 식이면 우리가 인사규정을 어겨가면서까지 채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는 겁니다. 자, 이 말을 듣고 이 회사의 이 부장님은 후회를 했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인사 책임자의 제안을 군소리 없이 받아들여야 했는데 상대방이 자기의 요구를 선뜻 들어주니까 계속해서 자기 요구만 관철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협상이라는 게 뭡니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이 있어야죠. 상대방이 양보하고 물러서면 나도 양보하고 물러설 줄 알아야 됩니다. 자기 욕심만 내세우면 상대방이 하는 말의 중요함, 진지함을 잘 못 듣게 됩니다. 인사규정이라 그러면 아, 이 규정이면 내가 따라야 하겠구나 하면서 상대방의 마음, 이 말을 수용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이 연봉 협상이 되니까 나머지 인사규정을 들이미니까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하면서 자기 욕심만을 내세우다 보니까 결국은 협상이 결렬된 겁니다. 여러분, 협상에 임하려면 사실 이제 내가 요구하는 것도 있고 또 상대방이 원하는 것도 겸손하게 수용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하지요. 하지만 사람의 마음에는 이 악한 이기적인 본성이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 또 내가 원하는 욕심을 관철시키고야 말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는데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주님을 통해 나를 기쁘게 하려고 하지요. 내 이기적인 욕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우리 주님을 동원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만 우리 가족 간의 관계도 그렇죠. 내가 가족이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를 위해 가족이 존재합니까? 내가 가족을 위해 존재합니까? 그 생각에 따라 나의 이기적인 소리에 귀 기울일 수도 있고 이기적인 소리를 애써 무시하며 가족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 나에게 밥해주는 사람, 가족이 나에게 청소해주는 사람, 가족이 나에게 설거지해주는 사람, 식모입니다. 식모. 근데 가족이 사랑을 나누기 위해 함께 존재하는 사람이라면 함께 마땅히 짐을 나누어야겠죠. 내 마음에 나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이 가득 차 있으면 다른 사람의 신음, 다른 사람의 요구가 잘 들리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내가 생각하는 프레임의 잣대 안에 이거를 관철시키기 위해 모든 걸 동원하려고 하지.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 달려나왔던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요단 동편에서 멋지게 사역을 마치시고 마침내 요단 서편인 달마누다 지방 딱 도착하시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찾아왔습니다. 이 달마누다라고 하는 오늘 본문 10절에 나오는 이 달마누다라고 하는 지방은 우리가 잘 들어서 익숙한 이 막달라 또는 마가단 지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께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아멘. 자, 바리새인들이 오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예수님께 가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합니다. 자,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면 여러분, 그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는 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실 겸손하게 구해야죠. 겸손하게 요청해야죠. 근데 이들의 태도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 힐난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시험했다라고 말합니다. 자, 힐난했다. 문제를 제기하고 비판적인 어조로 꼬투리를 잡는 거죠. 그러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구합니다. 자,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이라는 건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바로 그 메시아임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구할 때는 사실 겸손하게, 만약에 그분을 통해서 이런 기적이 나타나면 그 다음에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기 위해서 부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힐난하면서 시험하기 위해서 묻는다는 건 뭐냐? 내 마음에 이미 전제하고 있는 생각이 있다는 겁니다. 보여주면 내가 이걸로 내 생각을 관철시키겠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죠. 어떤 마음이냐? 시험하고 싶은 마음. 또 내 기준에 못 미치면 가차없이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고 가고 싶은, 모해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마음은 이들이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할 때부터 품고 있던 마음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놀라운 기적을 베풀고 병자를 치유할 때 이들 마음에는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와, 대단하다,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네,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라 이거 보고 이상하네, 이거 가만두면 안 되겠네, 그냥 놔두면 우리가 위협을 당하겠는데, 우리 바리새인들 이거 완전히 이게 위축되겠는데, 이상한 마음을 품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게 마가복음 3장에 등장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3장을 한번 보십시오. 마가복음 3장 2절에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을 보고 있죠. 그러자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2절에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해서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었다. 여러분, 고치는 게 사실은 기적인데 정말 고칠까 주시하고 있다라는 건 뭐냐? 예수님이 만약에 기적을 베풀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면 안 된다고 가르쳤는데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면 자신들의 위신은 땅에 떨어지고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이 이 기적을 베풀고, 여러분 기적을 베푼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임을 입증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거 보고 어떻게 하느냐, 6절에 읽어보겠습니다. 3장 6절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 이때부터 벌써 예수님을 죽여야 할 사람, 제거해야 할 분으로 마음에 딱 생각하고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예수님께 와서 표적을 구하는 건 예수님을 어떻게든 하나님이 보내신 분으로 믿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결론 낸 대로 거짓 선지자로 규정을 해서 죽어 마땅한 사람으로 몰아가기 위해 부탁한 겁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 시험했다라 그러죠. 시험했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은 여기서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이 저 요단 동편에서 하셨던 일들을 분명히 들었을 겁니다. 바로 이전에 8장 1절부터 9절까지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요단 동편 들녘에서 떡 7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을 먹인 사건이 있었죠. 그야말로 하늘의 만나를 경험했던 사건입니다. 이거 경험하고 들었을 텐데 바로 예수님 만나자마자 뭐 하냐? 예수님을 시험하고 비난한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사실 출애굽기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민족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16장에 보면요, 하늘에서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합니다. 그리고 고기 먹고 싶다 그러니까 메추라기도 보내주시죠. 메추라기 먹고 너무너무 흥분하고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했으면 어떤 마음이 생겨야 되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면 어디든지 따라가겠다. 그분이 정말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로구나. 이거 믿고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거 딱 경험하고 난 다음에 바로 17장에 가면, 출애굽기 17장에 가면 하나님께 물 달라고 투정 부립니다. 모세한테 물이 없다고 막 싸우고 덤벼들고, 그래서 모세와 다투었다. 그래서 물 달라고 투덜투덜했던 그곳을 다툼이라는 의미인 므리바 또는 마사라는 지명으로 그곳 이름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은 은혜 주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정한 마음의 틀, 하나님이 나를 불편하지 않게 만들어 주셔야 돼. 이제 이 마음으로 물이 없으니까 불평한 거죠. 자, 하나님이 내게 공급을 해주시면, 아, 하나님 나를 책임져 주시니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가야지, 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거 줬는데 이건 왜 안 주는 거야? 투덜투덜 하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 보면 엄마 아빠 부모님이 열심히, 특별히 어머니가 열심히 정성껏 준비해서 밥 먹으라고 하면 딱 와서 한술 먹다가 탁 놀 때가 있습니다. 왜 놓습니까? 내가 원하는 반찬이 없다는 거죠. 이거 먹어야 건강해진다. 아, 싫어 싫어 싫어. 이거 아니면 아예 나를 부르지도 마. 컵라면이나 줘. 뭐 이러죠. 예. 시험하는 겁니다. 부모님을 시험하는. 여러분, 이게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엄마 아빠가 존재하는 이유가 뒤바뀐 거죠. 내가 부모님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나를 위해, 나에게 모든 걸 맞춰줘야 돼요. 나를 중심으로 세상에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지 않으면 안 돌아가는 사람 돌아가게 만들고 말아야죠. 이걸 이제 우리는 속 썩인다 이럽니다. 왜 속을 썩느냐? 내가 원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 다 속썩이는 거예요. 이렇게 투덜투덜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싸우고, 이게 이제 마사 므리바 이러는데, 여러분 시편 95편에 보면 이거를 이렇게 이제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95편 7절에서 9절입니다. 자, 여기 보면요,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다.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그분의 음성을 듣거든. 8절에 뭐라 그럽니까? 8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아멘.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어떻게 해요? 시험했다는 거예요. 조사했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8절에 뭐라 그러냐? 완악한 마음이라고 그럽니다. 완악한 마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출애굽해서 가는 건 자신들이 이걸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다음부터는 나에게 최적화된 모든 환경을 채워주셔야 된다는 당위적인 이기심이 먼저 발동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 원망불평 막 쏟아내고 심지어는 모세하고도 싸울 정도. 내가 손해보는 거는 절대 허락하지 못합니다. 이기적입니다. 이기주의죠. 자, 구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완악한 모습이 오늘 본문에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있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든 자기의 이기적인 기득권을 지키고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 힐난하고 표적을 구하는 거죠. 자, 이런 의도 있는 힐난과 시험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8장 12절에 보면 마가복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아멘. 자, 예수님이 마음속으로 어떻게 합니까? 탄식하시죠.
여러분, 이 탄식은 그냥 한숨 쉬는 정도가 아닙니다. 마가복음 7장 34절에 보면 예수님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보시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면서 에바다 그러죠. 열려라. 여기 이제 예수님의 탄식은 귀 먹고 말 더듬게 하는 배후에 있는 세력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으로 탄식하는 겁니다. 사탄적인 세력에 대한 탄식이죠. 이것에 사로잡혀 있는 집단을 이제 오늘 말씀 8장 12절에 보면 뭐라 그러냐? 이 세대라고 그러죠. 이 세대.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탄식은 바리새인들 이 내면에 깊이 이들을 사로잡고 장악하고 있는 사탄적인 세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이 세대를 좌지우지하는 사탄적 세력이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성경이 말하는 이 세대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예, 흠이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 악을 행하고 삐뚤어진 세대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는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신명기 32장 5절에 말씀을 하죠. 자, 이런 악한 세대는 결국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영광과 약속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신명기 1장 35절. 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아멘. 자, 이 세대는 함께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를 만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이 부패한 마음이 원하는 바를 따라 달려가게 돼 있죠. 그러면서 서로를 이 악한 세대의 분위기로 충동하고 부추기고 그렇게 하는 게 잘하는 것이다, 거짓으로 속삭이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원하는 것, 이 세대가 최고의 가치로 추구하는 것을 따라가라고 속삭이죠. 여러분, 사탄이 예수님 시험할 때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니까 떡 먼저 만들어라. 그리고 나한테 경배만 하면 온 세상을 다 주겠다. 세상을 통제할 권세를 주겠다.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많은 사람들이 감탄하고 존경할 만한, 인기를 끌 만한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라고 유혹을 하죠. 수단과 방법은 어떻게 됐던 간에 일단 사람들의 마음과 환심을 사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하나님의 영광과 아무 상관이 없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 시험한다는 말에는 도발한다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도발한다.
로마서 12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 세대를 잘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마음이 부패하고 완악해져서 이 세대가 외치는 가치관과 자기의 부패한 인생관이 딱 맞아떨어질 때 환호성을 외치며 따라가죠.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지 않으면 쉽지가 않습니다. 변화를 받는 건 내가 변화를 일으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능력으로 변화를 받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이 세대의 충동과 환호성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뜻을 따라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성공이야. 이렇게 하면 대박이야. 이렇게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이렇게만 하면 떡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이러면 수단과 방법은 어떻든 간에 일단 저지르고 봐요. 왜? 남들도 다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지혜라고 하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그럽니까? 이 세대의 속삭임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자, 이렇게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이 세대의 분위기에 맞추기를 원하는 세대의 시험에 예수님은 뭐라고 그럽니까? 이 악한 세대에는 내가 표적을 주지 않겠다. 동일한 말씀을 하는 이 마태복음 12장 39절에는 거기에 추가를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 이 세대에는 내가 요나의 표적 외에는 다른 걸 주지 않겠다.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 사흘간 갇혀 있다가 땅 밖으로 나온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는 십자가의 죽음 부활 외에는 다른 표적을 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는 예수님은 이들과 더 이상 상대하지 않고 다시 배를 타고 요단 동편으로 건너가십니다. 요단 동편으로 건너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얘기하죠. 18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자, 삼가 조심하라는 거죠. 바리새인, 헤롯 땅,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당한 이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자, 누룩을 주의하라는 건 이들이 설파하는 악한 의도의 가르침, 교훈을 주의하라는 겁니다. 왜? 그들에게 귀 기울이고 그들의 말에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말씀을 하시니까 제자들이 수군거립니다. 아이고, 우리가 저 건너올 때 떡 챙겨오지 않은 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지? 아이 참, 떡 안 가져와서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한테 좀 있으면 달라고 부탁할까 했더니 그들한테 떡 함부로 받지 말라고 미리 얘기하시나 보네.
잘못해서 떡 받았다가 나중에 또 뭘 요구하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런 아둔함을 깨달으시고 말씀하십니다. 17절 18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아멘. 자, 여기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이 닫힌 마음, 둔한 마음, 그리고 보지 못하는 눈, 듣지 못하는 귀, 기억하지 못하는 망각증을 책망하시죠. 근데 여러분, 이 모습이 이스라엘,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여러분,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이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를 눈으로 보고서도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29장 3절 이하에 보면, 여기 보면은 깨닫는 마음, 보는 눈, 듣는 귀를 허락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신명기 29장 넘어서 30장에 보면은 너희들 이 모든 걸 깨닫거든 기억하고 돌아와라 그러죠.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제자들의 상태도 어떠냐? 바리새인 서기관 못지않게 헷갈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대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상태라는 거죠. 이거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게 이제 8장 27절 이하에 예수님이 십자가 질 것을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붙들고 안 된다고 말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죠. 그러니까 제자들도 지금 여차하면 이 악한 세대의 교훈을 따라가기 쉽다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여러분 19절 이하에 보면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오병이어의 기적 때에 몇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느냐? 그러자 12바구니 거두셨죠. 그럼 내가 7병이어 기적 베풀 때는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7광주리 거두셨죠. 자, 12, 7 다 온전함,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적은 떡을 갖고도 모든 것을 완전케 하신 역사를 이들을 보고 기억하라고 하신 거죠. 그런데 아주 재밌는 건 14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제 나올 때, 갈릴리 이제 서편에서 나올 때 뭐 하나밖에 안 가져왔냐? 떡 한 개밖에 가지고 나오지 못했다는 겁니다. 떡 한 개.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건 뭐냐? 이 떡 한 개라도 내가 충만하게 너희들을 채울 수 있는 줄 모르느냐라는 거죠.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뭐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누룩이 섞인 잘못된 이 세대의 부패한 교훈, 이기적인 교훈으로 충동질하는 이것이 없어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만으로 너희들을 충만케 하고 채우실 수 있는 충분한 은혜와 능력이 있다는 걸 알지 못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예수님이 분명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거를 너희들이 알고 믿느냐라는 것이죠. 그 교훈에 따라가지 않고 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따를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 결론은 뭐냐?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라는 걸 너희들이 믿고 따라갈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안 그러면 너희들 자꾸 여기에 솔깃 저기에 솔깃하고 자꾸 이상한 이 세대의 거짓 충동에 휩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만 믿어서 돼? 안 돼. 여러분, 이상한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5장 6절에서 9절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6절에서 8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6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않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세대의 성공, 이 세대의 만족, 이 세대의 행복이라는 그릇된 누룩들, 이것이 한번 퍼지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죠. 그런데 7절에 뭐라 그러냐? 너희는 뭐가 없는 자라고요? 누룩 없는 자. 우리는 누룩 없는 자라고 그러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자라는 겁니다. 자, 우리 7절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다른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순전하고 온전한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 예수님을 믿고 신뢰할 마음으로 나아가자라는 거죠. 여러분, 제자들이 이 혼동되는 상황에서 붙들어야 될 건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주님 한 분으로 충분하다는 신뢰와 믿음입니다. 근데 내가 자꾸 이제 다른 교훈에 휩쓸리는 건 뭐냐? 나의 부패한 본성과 이기심에 자꾸 이제 끌리는 거죠. 여기도 끌리고 저기도 끌리고. 여러분, 대단한 것 같지만 결국 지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역사를 믿고 확증하며 나아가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